오늘은 간단하고 맛있는 버터 장조림 통조림 비빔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시작해 볼게요. 고고! 처음에 밥 한 공기를 전자레인지 용기에 넣어주세요. 밥을 다 넣었으면 버터를 준비하시고요. 버터를 한 큰술 넣어주세요. 버터를 다 넣었으면 장조림 통조림 준비해 주시고요. 장조림을 밥 위에 올려주세요. 대파도 한 줌 넣어주세요. 재료들을 다 넣었으면 영상처럼 잘 비벼주시면 됩니다. 밥이 잘 비벼진 것 같네요. 그럼 뚜껑을 닫고 전자레인지에 2분만 돌려주세요. 2분이 지나고 완성이 되었는데요. 그럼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주세요. 깨소금도 솔솔 뿌려주세요. 버터 장조림 비빔밥 입맛 없을 때 만들어 먹으면 정말 좋아요.